치라이 신사 왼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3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. 올라온 후 계속 진진하여 건물을 지나면 좌회전하세요. 그리고 지하로 뛰어내리면 논노 있어요. 대화 후 3시 방향 넝쿨을 타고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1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벽을 지나면 좌회전하세요. 벽을 지난 후 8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벽 모퉁이에 논노 있어요. 대화 후 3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언덕 아래로 이동하면 풀숲에 논노 있어요. 대화 후 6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건물을 지난 후 7시 방향 큰 나무 뒤에 논노 있어요. 대화 후 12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서목 있는 곳으로 이동하세요. 논노와 대화 후 상자 획득 가능해요.
나쁘지 않군.